자, 지금 옷 입은 거는 어제 생방송 때 만들었던 염라대왕 스타일인데요. 제가 그 캐릭터들 어제 만든 거에서 조금 조금씩 수정을 했어요. 지금 염라대왕도 자세히 보면은 허리띠가 약간 위로 더 올라갔어요. <laughs> 그리고 어제 여러가지 만들었죠. 눈보라 공주 옷도 만들었는데 제가 조금씩 다 수정했어요. 어제 조금 어색한 부분 같은 거 지금 다 수정해서 지금 보면은 앞쪽도 그 선도 조금 자연스럽게 바꿨고, 그 노란색 줄 묶여 있는 것도 약간 디테일하게 했고, 그다음에 뒤쪽도 리본도 만들어 줬어요. 그쵸? <laughs> 근데 지금 이거 만든 거는 지금 당장은 공유를 할 수 없고, 나중에 제 마을에 아직 옷가게가 없어서 공유를 하고 싶어도 공유를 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리본도 만들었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염라대왕 스타일로 오늘은 다니도록 하자. 오케이. 자, 일단은 그 안내소가 시청으로 업그레이드를 됐으니까 그거를 먼저 구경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일단 가보자. 잠깐, 여울이 와있네 지금. 아, 데브리님 안녕 구리. 보시다시피 훌륭한 안내소가 완성됐어 구리. 이건 전부 다 데브리님을 비롯한 주민 여러분들 덕택이야 구리. 그래서 방송으로도 소개했지만 여기 새로운 안내소 오픈에 맞춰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여기 있는 여울씨도 함께하기로 했어 구리. 아, 데브리님이죠? 너그님께 성함을 전해들었답니다. 오늘 막 일하러 와서 지금은 업무를 외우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지만요. 최선을 다할 테니 앞으로 잘 부탁드린다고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는 나랑 여울씨 둘이서 역할을 분담해서 지원할 거라고 구리. 마일리지가 좀 쌓여 있으니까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은 좀 살게요. 오케이. 잠깐, 잠깐. 뭐 이렇게 길어? 자, 너굴 마일 쇼핑. 배 교환권권. 난 또. 자, 마일 여행권. 아, 이거 그거지? 인벤토리 늘리는 거지. 한 줄 더. 이거 하나 해야겠다. 오케이. 자, 지금 4줄 됐네. 한 줄 더 늘어났네. 그러면은 이것저것 더 많이 잡아도 되겠네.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잠깐 업그레이드 할 게 있는지 보자고. 아, 헤어스타일. 근데 헤어스타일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아, 이거 하고 싶은데 좀 비싸네요. 아, 그리고 이런 것도 파는구나. 잠깐, 무슨 로봇도 팔아. 아, 이거 레시피네, 지금 보니까. 분수도 있고, 아, 노천 온천 있네. 야, 근데 마일리지가 지금 없어서 이런 거 할 여유는 좀 안 된다.
아, 뭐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네요. 이거 뭐야, 괴수도 있어. <laughs> 잠깐. 뭐 딴 거는 일단은 됐어. 아, 이렇게 앉는 거야? 아, 데브리님 바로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쪽 카운터에서는 주로 주민분에 대해서나 섬 생활 전반에 관한 민원을 접수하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각각 민원을 접수하실 때 다시 자세히 설명해드릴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케이. 한번, 자, 오늘은 어떤 일로? 아, 이제 섬 멜로디를 바꿀 수 있네. 섬의 깃발도 바꿀 수 있고. 멜로디 바꾸는 건 뭐야? 예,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염라대왕이에요. 아, 작곡은 내가 전혀 못하지. 개구락지 소리가 나? <laughs> 뭐야? 일단 이렇게 냅두자. 섬 주민에 대한 상담, 이거는 뭘까요 대체? 주의사항을 불쾌하게 만드는 말버릇이나 옷차림도 주의를 해야 돼? 옷차림? 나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어떻게 좀 해봐. 어느 분 때문에 난처하신가요? 아, 이거 뭐야? 주민 설마 쫓아내는 거야? 나 병태 때문에 조금 난처한데 병태 맨날 쓸데없이 친한 척하니까 좀 별론데? 해볼까? 병태님이 어떤 점 때문에 난처하신가요? 병태 말버릇. 얘네들 나한테 자꾸 반말하잖아, 반말. 그쵸? 어쩜 병태님이 좋지 않은 말버릇을 사용하시는군요? <laughs> 이거 뭐야? 그럼 제가 직접 병태님께 주의를 드릴까요? 어, 부탁해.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나 <laughs> 병태랑 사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밖에 다른 민원 업무도 필요하신가요? 아니, 됐어. 자, 한번 병태 만나러 가볼까요? 뭐 바뀌는 게 있는지? 오케이. 아, 일단은 주민들 제가 얘기 안 한 지 조금 오래됐으니까 주민들 한 번씩 인사하고 잘 지내는지 보도록 할게요. <laughs> 병태 이 자식. 아, 여기 있겠지? 오케이. 말투 얘 좀 이상했잖아. 무슨 임내다 임내다 그랬잖아. 아, 병태. 아, 똑같은데? 똑같은데? 잘 놀랐어. 편하게 있다가 임내다. 똑같잖아.
저번에 서해백이 날더러 맥주병이라고 그러더라. 난 온몸이 근육이라서 가라앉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수영을 못하는 게 아니라고. 바뀐 거 없는데 말투? 자, 다음날 바뀔 수도 있겠다. 다음에 한번 확인해 보고요. 일단은 다른 애들도 한번 보러 가자고요. 자, 여기도 잠깐, 진상 어디 갔니? 진상? 진상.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라, 오늘 자주 만나네, 그치? 끙끙. 우리 집 근처에선 내 냄새가 난다고 좀 씻고 다녀. 데브리 넌 잘 모르겠다고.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은 이 냄새를 못 맡는 걸까? 냄새? 냄새? 잠깐, 여기 누구 집이었지? 아, 무슨 바바란가 바라란가 계정. 이 녀석도 말투가 안 좋은데. 아, 얘 도너츠 먹고 있어. <laughs> 이게 뭐야, 간식 시간이야? 도너츠도 먹네? 바바라구나. 또 왔구나. 뭐 두고 간 거야? 그러게. 아, 뭐 두고 간 거 있냐? 아, 얘가 말투가 가장 문제라니까. 얘 말투가. 얘 나중에 여울한테 뭐라고 해야겠어. 저번에 제주도에서 왔던 이형규 이야기를 들었냐? <laughs> 꽤 오랫동안 놀다 갔대. 분명 하고 싶은 일이 계속해서 발견될 거야. 이 섬을 만끽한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야. 뭐 별거 없네. 뭐 있어? 아, 머리 스타일 바꾼 거 어떻게 알았지, 얘? 꽤 잘 어울리는데 나도 비슷하게 바꿔볼까? 야, 너 머리가 <laughs> 아, 들켰어, 들켰어. 지금 나 머리 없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들켰어. <laughs> 어떻게 알았지? 예, 저 녀석 눈치 빠른데? 자, 서해백하고 또 하나 더 있지 않았나? 일단은 한번 만나보자고요. 여기 누구 사이더라? 아, 마롱! 그래, 마롱. 버전이요? 모르겠어요. 아까 업데이트 하라고 해서 업데이트 했거든요. 최신 버전일 거예요. 야, 마롱 여기 있다. 왠지 오늘 자주 보는 것 같다, 달콤이. 빨리 이 섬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적극적으로 말을 걸고 다니는 중인데 너랑도 얘기하고 싶어. 어디 보자, 뭘 물어보면 좋을까? 그럼. 특기 같은 거? 아, 이거 뭐야, 내가 대답해야 돼? 뭐야 이거? 춤추기, 점치기, 그 외 점치기는 뭐야? 점치기? 데브리한테서 신비한 분위기가 느껴진다 했더니 그것 때문이었나 보다. 뭐 주나봐 지금 아닌가? 어떤 종류의 점이야? 타로도 있고 손금 보기도 있고 찻잎으로 치는 점도 있다던데.
너 미래, 직업은, 애정은 뭐 어쩌라는 거야? 아, 뭐 안 주네. 얘 뭐 만들고 있네요. 얘 집 처음 오는 건데 집에 부엌도 있네요. 얘는. 이거 비싸 보이는데 이거 부엌? 이거 식기세척기 아니야? 지금 달려있는 거? 야, 얘 집 좋은데? 잠깐, 나 여기 거울도 쓸 수 있네. 됐어, 지금은. 옷장도 쓸 수 있나? 아, 옷장은 못 쓰네. 침대는. 아, 침대도, 침대 놓을 수 있다, 놓을 수 있다. <laughs> 자, 너 뭐해? 죄송해요. 작업에 푹 빠져서 그만. 뭐하고 있어? 갑자기 생각나서 통나무 소파를 만들고 있었어요. 나 주려고? 레시피 줘. 좋아요. 만드는 법을 메모해뒀으니까 드릴게요. 이걸 보면 간단하답니다. 아, 이렇게 말 걸면 레시피 주네요. 오케이. 후원해도 괜찮냐고요? 후원해도 괜찮은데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맛있는 거 사드세요. <laughs> 아니면 돈 모아서 동물의 숲 사서 같이 하자고요. <laughs> 이렇게 훌륭한 안내소도 세웠고 앞에는 이벤트도 할 수 있는 예쁜 광장도 만들었잖아. 처음엔 무인도였던 이 섬이 멋진 마을이 된 기념으로 뭔가 커다란 행사를 하고 싶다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 구리. 그래서 나는 어떤 커다란 목표를 떠올리게 됐다고 구리. 어떤 건데? 들어줄 거야 구리? 그건 말이지, 바로 인기 아티스트인 KKC를 불러서 이 노예제도에서 라이브를 개최하는 거야 구리. KK 알고 있지? 그 하얀 강아지 있잖아. 근데 어쩌라고? 이거 왜? <laughs> 참고로 내 노래방 애창곡은 KK 트로트인데 미안 미안, KKC 얘기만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말이 많아졌어. 아무튼 이 노예제도에서 KKC의 라이브를 개최하면 이 섬의 지명도도 확고해질 거야 꾸리. 잠깐. 그래서 뭘 해야 된다는 거야 결국은? 아이 잠깐, 여태까지 실컷 떠들어 놓고 자세한 거는 다시 물어보래. <laughs> 자, 어처구니 없는 녀석 아니야 이거? 3단계로 나눌 수 있어 구리. 아, 섬에 오는 손님 수를 늘린다. 일단 이주민도 늘려야 되나 보죠? 오케이. 아, 그러네. 이주자를 늘린다. 좋은 평판을 얻는다. 아, 이거 뭐 엔딩 보는 조건인가 본데? 그냥 엔딩 보는 조건? 아, 캠핑장을 만들 거야 구리. 캠핑장이 있으면 오케이. 캠핑장 만들면 좋지. 왜? <laughs> 왜 또 시키려고? <laughs> 스마트폰 시키려고?
캠핑장 건축 예정지 키트. 아, 이것도 구해오라고 하는 것 같네요. 그쵸? 자, 이거 구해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따가 여러분들이 오실 때 구해오셔야겠네요. <laughs> 한번 볼까요? 뭐가 필요한지. 아, 이거다. 자, 지금 보니까 목재, 부드러운 목재, 단단한 목재, 철광석. 아, 이거 재료 저 다 있어요. 이거 네 가지 다 있으니까 이거 바로 만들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이거 그냥 바로 만들게요. 제가 일단은 이렇게. 이거지? 이거 만들자. 좋아. 그만. 자, 다 됐어. 만들었어. 아, 장소도 바뀐다고? 오케이. 자, 여기 한번 보죠. 여기 정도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딱 좋네. 오케이. 아, 금도끼 만들었다고요? 그럼 저한테 우편으로 좀 보내주세요. <laughs> 금도끼 만들었으면 보내주세요. 됐다. 전에 말한 캠핑장 위치 좋은 곳을 찾았어. 응. 그거 잘 됐네, 구리. 어떤 곳을 골랐는지 정말 기대된다, 구리. 아무튼 장소도 정해졌으니까 바로 공사 준비도 시작할게. 아, 내일이면은 바로 오픈한다고 하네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할 것도 있나? 할 거 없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뭘 하면 될까? 데브리님 덕분에 무사히 캠핑장 위치도 결정됐고 내일 중에 근사한 캠핑장이 오픈할 수 있도록 나도 노력할 테니까 기대해줘, 구리. 저 구리구리 하는 데브리랑 좀 헷갈려. 잠깐, 그러면은 지금 할 거 없다는 거야? 그쵸? 기념식에 참가할래. 이거 무슨 기념식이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일단은 한번 보자. 아, 안내소 완공 기념식? 오케이. 이거 참가하자. 오케이. 기념식 한다. 그럼 지금부터 안내소의 완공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고마워 구리. 우리 노예제도가 나날이 훌륭하게 발전해 나가고 있어 구리. 야, 이제야 안내소가 업그레이드 됐어. 야, 협력해준 주민 여러분이라고 하는데 나 말고 누가 협력했어? 여기서 아무도 협력 안 했잖아. 노예제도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울이라고 합니다. 이 섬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모르는 게 많지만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나갈 테니 잘 부탁드려요.
여울씨 고마워 구리. 그래, 1등 공신 데브리님. 아, 당연히 나지. 1등 공신. 아, 이거 근데 대사가 똑같네. 맨날 기념식마다 하는 게. 여러분 덕분입니다. 하지만 난 겸손하니까 여러분 덕분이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아, 이거 파티, 그 사진 찍나 보다 이제. 오케이. 잠깐. 우리 노예제도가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가길 바라며 발사. 아, 또 늦었어. 아. <laughs> 마칠 깨구리. 오케이.